하나님 아버지, 오늘 하루도 주의 은혜로 시작하게 하여 주시고 주님 앞에 나와 말씀을 묵상하고 찬송을 올려드리며 기도를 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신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사랑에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의 삶이 날마다 주님 앞으로 다가가는 새로운 주님을 향해 성장해 나아가는 우리 믿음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생각과 마음과 우리의 모든 행동이 그리스도를 향한 한 걸음씩 한 단계씩 성장하고 성숙한 믿음의 삶의 모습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이 아침도 처음 마음과 첫 생각을 드리는 이 시간에 주의 영으로 채워주시고 새롭게 깨닫는 하나님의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우리의 생각과 마음이 변하고 또 우리의 행동이 더욱더 굳건해져서 하나님을 향한 승리하는 발걸음을 옮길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고린도전서 12장 1절부터 3절까지 있는 말씀입니다. 형제들아, 신령한 것에 대하여 나는 너희가 알지 못하기를 원치 아니하노니 너희도 알거니와 너희가 이방인으로 있을 때에 말 못하는 우상에게로 끄는 그대로 끌려갔느니라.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알리노니 하나님의 영으로 말하는 자는 누구든지 예수를 저주할 자라 하지 아니하고 또 성령으로 아니하고는 누구든지 예수를 주시라 할 수 없느니라. 아멘. 1절 말씀에 신령한 것에 대하여 나는 너희에게 알지 못하기를 원치 아니하노니 라고 시작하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은 12장은 성령의 여러 가지 은사들에 대해서 사도 바울이 말씀하고 있는데 그 은사론의 서론 부분에 해당되는 말씀입니다. 신령한 것에 대해서 알기를 원한다. 신령한 것에 대해서는 우리 고린도전서 묵상할 때 여섯째 날에 이미 신령한 것이라고 하는 것을 주제로 묵상한 적이 있습니다. 그러나 오늘 성령의 은사를 받기 위해서 은사를 많이 강조하는 이 고린도 교회에 보내는 편지 가운데 영적인 신령한 것에 대해서 관심을 갖고 그 다음에 자연스럽게 은사가 얻어지는 것이 아니라 예수를 저주할 자, 신앙 밖에 있는 예수 그리스도를 따르지 않는 자가 성령의 은사라든지 하나님의 마음, 신의 성품에 참여하는 것이라든지 하나님의 영으로 말할 수 없다라고 말하는 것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또 예수 그리스도를 주로 고백하고 성령을 의지하는 자에게 하나님께서는 성령의 은사들을 허락하셔서 하나님의 일을 감당하게 하신다는 말씀입니다. 그러면 이 성령의 다양한 은사들이 우리가 생각할 때 신앙생활을 하는 것에 있어서 아니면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하고 또 복음으로 살아가는 사람들에 있어서 능력이라든지 아니면 그의 재능이라고 바라볼 수 있는데, 무엇인가 그것에 신령한 것에 대한 관심과 신앙에 대한 관심이 있을 때 그것을 늘 묵상하고 살아갈 뿐만 아니라 무엇인가 자기에게 부족한 것들을 깨닫고 노력하고 관심을 갖는 부분의 은사가 처음으로 출발된다고 볼 수 있는 것입니다. 배워야 하겠다는 마음, 또 하나님을 닮아가겠다는 마음, 성령을 의지하겠다는 마음, 지금의 세상적인 삶, 자연스럽게 얻어지는 것보다 더 한 차원 높은 신앙적인 삶을 살아가겠다고 하는 사람들에 의해서 자기의 관심 분야가 개발되고 재능과 여러 가지 능력이 개발된다고 하는 것이 은사라고 볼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은사는 그냥 내가 가지고 있는 신앙적인 재능이라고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사모하는 사람들에 의해서 구체적으로 나타났던 여러 가지 능력들이라고 볼 수 있으면, 그것에 대한 능력을 사모하는 일반적으로 하나님의 영적인 것들을 관심 갖는 갈증들이 먼저 있어야 배우게 되고 은사가 시작된다고 볼 수 있는 것입니다. 왜 이런 말씀을 드리냐면 고린도 교회는 은사를 하나의 기능으로 보아서 그것을 배우려고 하는 경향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어떤 은사는 더 위에 있고 어떤 은사는 좀 낮은 단계에 있고 이런 것들이 너무 혼재가 많아서 서로 다투거나 아니면 논쟁하거나 아니면 판단하거나 이런 것들이 교회에 있기 때문에 모든 은사가 동일하나 이것에 대한 것의 개념을 정리해 주기 위해서 사도 바울이 고린도 교회에게 보낸 것입니다. 오늘날도 여러 가지 은사들을 많이 얘기하지만 이 은사에 대한 출발점, 개념을 잘 우리가 받아들일 수 있어야 진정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닮은 신의 성품에 참여하는 아름다운 성숙한 신앙인의 모습을 우리가 닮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갈증 해결이 거친 사막을 건너게 하고 또 지적 갈등이 학문을 이루어 가는 것처럼 영적인 갈등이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가게 하고 또 복음을 증거하게 하고 교회를 세우게 되는 것입니다. 갈증이 내게 있으면, 영적인 갈등이라고 하는 것은 긍휼의 마음인데요. 그것이 약한 사람에게 내 영적인 갈등이 향하면 그것이 긍휼이 되는 것이고, 또 그것이 넓게 펼쳐져서 이웃에게 향하면 그것이 사랑이 되는 것이며, 영적 갈등이 교회를 향하면 그것이 무엇인가 부족한 것을 채워나가는 사역이 된다고 볼 수 있습니다. 존 웨슬레 목사님, 감리교회를 맨 처음 창시하신 목사님은 그가 금식도 하고 기도도 하였습니다. 영성 생활을 충실히 해나갔는데 그것만 가지고는 부족하다고 나중에 느끼게 됩니다. 영적 갈등을 느꼈을 때 그는 새롭게 변화가 되게 되었고 하나님 말씀이 뜨겁게 다가오는 경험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가는 삶이 어떤 것인지 묵상하게 되었고, 그 영적 갈등을 채워가는 것에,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가는 것에 있어서 성화, 신앙의 성숙한 그런 모습으로 나아가게 된다고 말씀하고 그 웨슬리 신학에서는 강조하고 있습니다. 성화의 신학이라고 우리가 부르고 있습니다. 그러면 갈급해하는 정도를 우리가 개념적으로 잘 정리해서 출발해 나가야 합니다. 영적인 갈등, 신령한 것에 대한 갈증을 느낀다라고 하는 것은 너무 일반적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첫 번째 기준은 우리가 신앙생활에 갈증을 느끼는 것은 역전의 인생보다도 상승의 갈증을 느낄 때 은사가 주어진다는 것입니다. 사람은 신앙생활 하든지 아니면 그렇지 하든지 일확천금을 노리듯이 무엇인가가 나로 하여금 다가오는 절대적인 어떤 큰 이득을 바라보고 그것을 기대하며 살아갑니다. 그것을 우리가 한쪽으로 받으면 모든 것이 해결된다고 하는 관점에서 보면 일종의 행운을 가져다주는 역전의 인생을 기대하게 됩니다. 그러나 이 역전의 인생을 가지고 우리가 그것도 삶의 한 방법이고 그것이 희망이 되어서 살아가는 모습이 되기는 하지만 그것이 영적으로 성숙한 삶으로 나아가게 되질 않는다는 것입니다. 역전의 인생을 기대하면 기적을 바라거나 아니면 우상을 섬기거나 아니면 샤머니즘 하거나 아니면 미신을 따르거나 이런 경향으로 가기 때문에 그것은 올바른 신앙, 영적인 갈급함이라고 볼 수 없습니다. 주를 따르며 영적 갈급함을 느끼는 것은 신앙에 내가 한 단계 더 깨닫고 발전하고 회개하고 날마다 하나님 앞에 나아가게 된다. 하나님의 은혜를 깨닫고 나아가게 된다는 상승, 한 단계 높아지고 하나님의 눈으로 세상을 바라보는 그런 삶으로 나아가는 갈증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갈증을 우리가 느껴서 무엇인가를 극복해 나가는 것처럼 신앙생활도 여러 가지 문제들이 많이 있는데 그 가운데 내재되어 있는 하나님의 은혜, 또 하나님의 섭리하심, 하나님의 인도하심, 이런 모든 선행적 은총, 이런 모든 것들을 묵상해 나가는 과정 가운데 영적 갈급함이 그 사람을 그것을 극복하게 하고 깨닫게 하고 그것을 이길 힘을 우리에게 준다고 하는 것입니다. 존 웨슬레 목사님은 회심하기 이전에 그가 최선을 다해서 영적 갈급함을 느끼기 이전에 그는 경건 생활에 최선을 다했습니다. 그래서 옥스퍼드 대학에 다닐 때부터 신성클럽, 홀리 클럽에 들어가서 성경을 연구하게 되었고, 더 나아가서는 매주 금요일마다 금식을 하게 되었고, 그 다음에 병원 심방과 감옥 이 전도를 나아가게 된 것이 일주일에 정기적으로 나아가게 된 것입니다. 그것 때문에 규칙쟁이들, 이 감리교도들이라는 별명을 얻게 되었습니다. 그것이 전적으로 도움이 안 된다는 말이 아닙니다. 그것 때문에 회심이 되게 된 것인데 거기에 머물러서는 안 된다라고 하는 것을 말씀을 드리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가 진정으로 나는 그리스도를 닮아가야 되겠다 하는 것을 느꼈을 고 회심할 때는 그가 목사 안수받은 지 13년이 되는 1738년에 회심을 경험하게 됩니다. 나이로는 35살이 지난 나이입니다. 갈급함이 채워지기 위해서 그는 기도를 하고 그 다음에 성경을 보고 다시 나아갔을 때 그는 뜨거운 마음이 된 것입니다. 그것을 먼저 자기가 체험을 하게 되었다라고 하는 뜨거운 마음이 되었다고 하지만 다른 말로는 그리스도를 닮아가는, 존 웨슬레 표현에 의하면 우리 베드로의 그 용어를 써서 하나님의 성품, 신의 성품에 참여하는 그리스도의 성화의 모습을 닮아간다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그가 그 뜨거운 마음은 그냥 영적 갈증이 있어서 되는 것이 아니라 말씀을 들을 때 갈증을 해소하고 뜨거운 마음이 생겼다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 뜨거운 마음은 저녁 8시 45분, 9시 15분 전에 너무 마음에 허전한 마음이 들어서 그가 런던 한 거리, 올더스게이트 거리의 저녁에 그 한 거리를 지나갈 때 이 모라비안 교도들이 묵상하는 교회 모임을 가게 되었는데 거기에서 로마서 주석, 루터가 쓴 로마서 주석 서론을 들을 때 가슴이 뜨거워졌다고 했습니다. 기도하다가 뜨거워진 것도 아니고 아니면 부흥에 참여했다 뜨거워진 것도 아니고 로마서 서론 주석, 그 루터의 로마서 주석은 아주 딱딱한 글입니다. 거기에 무슨 성령의 은사나 이런 어떤 그런 것들에 대한 것이 나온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가 무엇인지 이런 것에 일반적인 신학적인 논쟁의 출발점이 되는 말씀들을 읽을 때 그의 마음이 뜨거워졌다는 거 하는 것은 이미 하나님의 마음을 닮아가려고 하는 영적 갈급함과 그가 경건 생활에 참여하면서 이런 것들이 모든 게 구비되어서 하나님의 성품을 닮아가야 되겠다는 마음으로 뜨거워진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는 존 웨슬리 목사님의 회심은 내가 한날 나도 모르게 뜨거워진 마음으로 영적 역전의 회심이 된 것이 아니라 꾸준히 노력한 것에 한 단계 한 단계 나아가게 해서 그것이 회심으로 되는 상승의 회심이고, 이것은 우리 신앙의 근거를 이루고 있는 발전지향적인 아름다운 모습이다라고 볼 수 있는 것입니다. 존 웨슬리 목사님은 엄청나게 타락한 삶을 살다가 돌아선 것도 아니고 인간에 대한 비교를 해보면서 상대적으로 의로운 사람이었지만, 그러나 그가 정말로 회심한 것은 하나님께로 돌아선 이런 모습을 통해서 의로운 사람으로 더 닮아가고자 하는 것에서 위대한 신앙적인 부분을 우리가 발견해 볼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 두 번째로 우리가 분명한 갈증의 기준은 어떤 것이냐 하면, 분명한 기준이 섰을 때 그쪽으로 돌아서는 이 갈증과 은사로 개발되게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분명한 기준이 있어야 갈증이 은사로 나아가게 된다 하는 것입니다. 목이 마를 때, 너무 목마를 때 물을 먹어야 갈증이 풀립니다. 소금물을 먹으면 더 갈증이 심해지고 탄산 음료를 먹으면 잠시는 청량감을 느낄 수 있지만 갈증은 더하게 됩니다. 예수님에게는 하나님의 말씀이 분명하게 기준이 있기에 긍휼의 마음을 가질 수 있고 하나님을 향해 나아갈 수 있게 된 것입니다. 세상에는 여러 가지 기준이 있어요. 내가 살아가는 기준이 있습니다. 세상의 사람들의 기준은 주로 맨 처음에 단계에 오는 것이 경험입니다. 내가 살아보니까 내가 어릴 적에, 내가 예전에 이런 것이 경험입니다. 그것이 판단 기준이 되어서 머무르는 사람이 많습니다. 두 번째로는 이성입니다. 어느 것이 합리적인지, 왜 그렇게 되었는지, 일반적인 과학적인 원리는 무엇인지 이것이 판단 기준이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세 번째는 옛 어른들은 어떻게 살았는지 전통입니다. 그리고 문화입니다. 관습, 이런 것들이 한 판단 기준이 됩니다. 그리고 나서 맨 마지막에는 성경이 어떻게 쓰여 있는지 이렇게 되어서 일반 성현들은 어떤 방법으로 살아갔는지 이런 것들이 기준이 됩니다. 자기로부터 주변으로, 전통으로, 성인으로 나아가는 것이 일반적인 것이라면 존 웨슬리 목사님의 기준은 달랐습니다. 제일 먼저 기준을 삼은 것은 성경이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성경이 기준이 되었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 전통, 지금까지 어떻게 살아왔는지에 대한 신앙적인 사도들의 전통을 중시하였고, 세 번째는 그 다음에 내가 어떤 체험을 하게 되었는지, 그것을 내 안에 어떻게 들어가게 되었는지, 그 다음에 이것이 이성적으로 합리적인지 다시 판단하여서 그 이성적인 판단 기준이 들어와서 이것을 내 감리교의 네 기둥, 신앙의 네 기둥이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도 분명한 기준은 내 생각이 아니라 거꾸로 성경, 전통, 체험, 그 다음에 이성, 이 네 가지 기준으로 나아갈 때 우리는 갈증이 해결되고 그것을 뛰어넘는, 이성을 뛰어넘고 경험을 뛰어넘는 은사를 가지고 보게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도 3절 말씀에서 누구든지 성령으로 말미암지 않고는 예수를 주라 시인할 수 없다, 이렇게 말합니다. 이것은 고백이고 체험 이후에 나와 있는 그런 것입니다. 이 체험과 고백은 옛날 사도들의 전통을 배경으로 한 것이고, 그 이전에는 베드로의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니이다 라고 하는 성경의 기초가 되어서 그것이 나에게 들어오고 나도 주를 고백해야 되겠다, 그것이 잘못된 것이 아니고 참다운 성경으로 나아가는 길이 되어야겠다라는 것으로 나아가게 된 것입니다. 이 신앙의 이 존 웨슬리의 성화의 신앙에서 웨슬리의 신앙이 출발되었다면 그것이 여러 가지 분파로 생겨나서 교파가 생기게 되었습니다. 감리교회 안에서 구세군 성결교회, 나사렛교회, 순복음교회 이런 것들이 강조되었는데 기준이 약간씩 달라진 것들이 거기에 참여하게 되었습니다. 이 자선사업은 구세군에게 주어진 것으로 기준이 넓혀졌고요. 그 다음에 사랑은 나사렛교회, 나자린, 성령운동은 하나님의 교회 순복음, 그 다음에 성결한 삶, 깨끗한 삶은 성결교회, 이렇게 나눠지게 되었습니다. 다 같은 성화의 한 방향으로 어떤 방향이 나아가게 될 것인가를 나눠지게 된 것뿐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분명한 기준이 어떻게 우리의 삶으로 나타나는지는 우리의 노력과 또 영적인 갈급함이 어떻게 기준으로 나아가게 되는지에 대한 분명한 기준점을 우리가 세워야 할 필요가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그 기준점만 있다고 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갈급함이 우리의 체험으로 나아가고 그 다음에 우리의 신앙으로 나아가게 되는 갈급해하는 기준의 마지막 부분은 내가 체험이 열매로 나타날 때 이 갈급함이 은사가 된다는 것입니다. 그 체험이 열매로 나타나는 것이 우리의 사역이고 재능이고 은사입니다. 종교개혁자의 세 위대한 스승은 말틴 루터, 존 칼빈, 존 웨슬리 목사님입니다. 서로 지역은 달랐습니다. 말틴 루터는 독일에서, 존 칼빈은 프랑스와 스위스에서, 웨슬리는 영국에서 활동을 하였습니다. 약간씩 차이점이 있지만 분명한 것은 그들이 여러 가지 체험을 나름대로 다 정리해서 종교개혁으로 나아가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웨슬리 목사님 감리교회가 되게 개방적이라고 생각하지만 그렇지 않았습니다. 감리교회가 복음적이고 이 영국을 그 피 없는 혁명으로 나아갈 만큼 위대한 사회적인 반향을 일으키고 사회적 성화까지 이어지는 부흥운동이 사회를 변화시키는 것까지 나아가게 되는 운동이었습니다. 그런데 그 배경이 어떤 열매로 맺혀지게 되었느냐 하면 이 기준점이 삶의 한 열매로 맺어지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존 웨슬리 목사님은 세 가지 별명을 가지고 평생 살았는데, 첫 번째는 나는 타다 남은 장작이다. 그리고 또 두 번째는 타다 남은 장작, 부지깽이라고 하는 말을 제일 많이 사용했고, 그 다음에 그것보다 더 못한 것으로 쓸 때에는 나는 타다 남은 숯조각이다, 이렇게 표현하였습니다. 어렸을 때 불난 경험이 그렇게 만든 것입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존 웨슬리 목사님은 한 책의 사람이다 라고 하면서 성경벌레라는 이런 별명을 가지고 살아가게 되었습니다. 그것이 열매가 되어서 다시 성화의 과정으로 나아가게 된 것입니다. 오늘 우리의 믿음을 다시 한번 돌아보게 됩니다. 우리도 여러 가지 재능이 있어서 그걸 부러워하거나 아니면 은사가 있어서 은사를 가졌으면 좋겠다라고 생각하는 분들이 많이 계십니다. 근데 그 이전에 그 은사를 가지고 나아가게 되는 은사를 갖기까지의 배경을 묵상하였습니다. 여러분들도 역전의 회심, 역전의 신앙이 아니라 그 기적만 바라는 신앙이 아니라 그것을 이루어가기까지 내가 내재적으로 내적으로 더 갈급해하고 노력하는 상승의 회심, 상승의 신앙을 가지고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관심 갖는 것이 은사로 개발되어서 사역으로 나아가고 또 여러분이 한 단계 발전할 뿐만 아니라 주변을 더 밝게 하고 하나님 나라를 이루어가시는 여러분들의 신앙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와 사랑을 감사드립니다. 오늘 은사를, 여러 가지 은사를 말하기 이전에 그 은사를 갖기까지의 기본적인 출발점을 묵상하였습니다. 은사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은사는 우리가 신앙생활의 한 가지의 결과라고 하는 열매라고 하는 것을 깨닫게 해주시고 은사로 가기까지 그리스도를 닮아가고자 하는 열망, 또 내가 내 삶은 이렇게 살면 안 된다고 하는 영적인 갈급함, 이 모든 것들을 먼저 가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내가 자선사업이나 긍휼의 마음이나 깨끗한 신앙생활이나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가는 모습이라든지 여러 성령의 은사들, 뜨거운 마음을 갖는다든지 이런 부분들이 구체적으로 우리에게 나타나서 우리가 한 방향으로 하나님이 주신 은사를 개발하고 그것을 통해서 평생 섬기고 봉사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극진하신 사랑하심과 성령의 역사 인도 교통하심이 오늘 이 말씀을 묵상하고 나아가는 모든 성도들과 저들의 가정하는 모든 일 위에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옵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